일단 키씨랑 저랑은 원래 친분이 있었어가지고 서로 음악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하다가 그리고 또 키씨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회사가 처음엔 달랐어요.
네. 네네. 네. 네. 아,
네, 그래서 다른 회사였다가 그때부터 사실 마음이 좀 잘 맞아서 같이 무언가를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 저희가 사장님께 의견을 냈죠.
예, 그렇죠. 예. 아, 네네. 아, 사실 저는 좀 작은 프로젝트를 생각하고 있었는데 좀 이제 방송을 같이 나간다던가 뭐
예, 그래서 사장님께서 네, 화보나
네.
화보나 이런 정도 생각하고 있었는데 기왕 같이 나갈 거 큰 판을 한번 벌여보자.
네.
네,
네, 이렇게 돼서
일이 커졌군요. 일이 커진
네.
네.
거구나.
사실상 젊은 나이에 진짜 누군가와 함께 할 수 있다는
그럼, 네.
그 누군가는 전가요?
게
<laughs>
친구와 함께 음악을 한다는 게 굉장히 네.
그 누군가는 저예요?
네, 바로 키씨인 거죠? 각자의 그룹 활동 중에도 틈틈이 만들어낸 모종의 계획은 바로 이 노래, 딜리셔스로 알려지게 됐는데요. 바쁜 와중에 촬영을 하다 보니 힘들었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일단 인피니트 멤버들 7명이기 때문에 좀 허전했죠.
편했나요? 아, 허전했어요.
어떻게 편할 수가 있어요. 마음이 좀 안 놓이더라고요. 이게 혼자 촬영을 하려고 하니까 멤버들도 굉장히 생각나고 보고 싶기도 하고 근데 때마침 놀러 오셔가지고 네, 보고 싶을 때쯤 놀러 오셔가지고 굉장히 기분이 좋았고 네네
네. 보고 싶을 때쯤. 네. 피부는 어땠어요?
근데 둘이서 찍으면 되게 저희는 개인 컷이나 촬영할 때 좀 쉴 수 있잖아요.
네.
네 명이 찍고 또 쉬면 되니까.
네, 그렇죠. 네.
근데 저희 둘이서 다 해야 되니까 쉼 없이 좀 빨리 찍었던 것 같아요.
네, 이틀을 밤샜죠.
좀 그만큼 네, 힘들기도 했는데 뭐 그런 점이 또 다르더라고요.
네.
인피니트 우현 씨의 말솜씨가 이렇게 재치 있는 줄 미처 몰랐는데요. 두 분, 이 프로젝트 전에는 어떻게 호흡을 맞췄을까요?
통화를 많이 했었던 것 같은데 그냥
주로 이야기하는 게 뭐 너 옷 어디서 사냐?
네.
<laughs> 이거 야 괜찮더라 얘기해주는 거나 네, 뭐 이 옷 어디서 사고 뭐 이런 게 좋더라 그런 거 많이 공유해요.
아, 옷 사는 게 고민이었구나. 네. 네.
궁금한 거 궁금한데 멤버들한테 물어보긴 자존심 상하는 그런 거.
궁금한.
애매한 거 있잖아요.
네.
애매한 거.
약간 그런 애매모호한 그런 것들을 두
네. 애매모호한 거를
네.
분이서 서로 맨날 밤새 통화하고, 두 분의 애칭, 서로
네.
애칭.
부르는 애칭.
아, 네.
네.
마이언 마이언.
마이번, 마이번.
이거예요.
네.
꼭 그렇게 콧소리를 내야 하나요?
네, 네, 알죠.
이 포인트예요.
마이번, 마이번.
네.
마이야, 마이야.
봐봐라, 이 콧소리가 없지? 되게 이상해. 저는 마이현이라고 부릅니다.
이상하잖아요.
<laughs> 이상하죠?
민호 씨, 지금 당황하셨어요? 드디어 투하트 쇼케이스의 하이라이트, 딜리셔스의 공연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팬들의 환호성이 대단한데요.
이 무대만큼은 인피니트도 샤이니도 아닌 투하트의 색다른 매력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미 성공의 열매를 맛본 스타들이지만 음악적 발전을 위해 기꺼이 모험을 택한 키와 우현. 앞으로의 계획을 들어볼까요?
정말 이렇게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앞으로 저희 음악적이나 활동의 행보 많이 지켜봐 주시고요.
저희 둘 중에 하나 꼭 선택해 주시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투하트였습니다.
키와 우현의 환상적인 콜라보레이션 Toheart. 두 멤버의 강력한 조합으로 프로젝트 듀엣의 대박 행진을 기대하겠습니다.